다항식 fx는 요놈 곱하기 요놈으로 정의되어 있습니다. 이때 두 집합 A, B를 A라는 놈은 fn들의 집합인데 n은 20 이하의 자연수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즉, 이 x 대신에 1부터 20까지를 넣었을 때 나오는 함수값들의 집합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b는 100의 이하의 소수들의 집합이 되는 거죠. 이때 A 교집합 B의 원소의 개수 구해라 이런 문제가 나온 겁니다. 그러면 이 A 교집합 B라는 놈은 뭐냐 하면 x 대신에 1, 2, 3, 4에서 20까지 대입해서 나온 함수값들 중에서 100 이하의 소수가 되는 것들은 전부 다 A 교집합 B의 원소가 되는 거죠. 맞습니까? 자, 그렇다면 우리는 이 함수값 중에 소수인 걸 찾아내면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이 fn이라는 놈이 어떻게 주어지는 놈이냐면 n제곱 빼기 7n 플러스 11이고요. 그 다음에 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3입니다. 즉, 요 놈과 요 놈의 곱이 소수가 돼야 되는 거야. 근데 소수는 뭐냐 하면요. 양의 약수가 1과 자기 자신밖에 없는 놈이에요. 예를 들면 13 같은 거, 이놈은 1과 13으로밖에 표현을 못합니다. 이 이외에 다른 숫자들 두 개의 곱으로 표현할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소수를 어떤 두 수의 곱으로 표현하려면 반드시 둘 중에 하나는 1이 되어야 됩니다. 이게 이 문제의 핵심이에요. 그래서 우리는 먼저 누가 1이 되는 경우부터 볼 거냐 하면 이놈이 1이 되는 경우부터 볼 겁니다. 그래서 1번 만약 n제곱 마이너스 7n 플러스 11이 equal 1이라면, 즉 n제곱 빼기 7n 플러스 12 equal 0이라면 이때 n은 n 빼기 5와 n 빼기 2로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n값은 2 또는 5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n이 2일 때 혹은 5일 때 요놈은 1이 되는 거니까 그때 f의 n값은 결국 여기다가 2나 5를 대입한 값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다 2를 대입해보면 4 플러스 6 플러스 3인데 이놈이 13이 되죠. 어? 소수 맞더라 이겁니다. 따라서 요놈이 우리가 찾는 A 교집합 B의 원소가 되겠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죠.
또한 F의 5는요. 여기다 5 넣어봤자 1 되는 거고요. 여기다 5를 넣으면 25 플러스 15 플러스 3인데 얘가 이퀄 43이 됩니다. 43 역시 소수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A 교집합 B에 43도 포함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두 번째, 이제 누가 1이 되는 경우를 보면 돼요. 얘 말고 얘가 1이 되는 경우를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두 번째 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3이 이퀄 1이 되는 경우를 본다면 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2가 이퀄 0이 되는 거고요. 그렇죠? 네. 그 다음에 요놈들을 인수분해하게 되면 n 플러스 1, n 플러스 2가 이퀄 0이 되는 거기 때문에 n은 마이너스 1과 n은 마이너스 2가 나옵니다. 그런데 n은 20 이하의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우리가 보는 경우가 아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결국 A 교집합 B의 원소는 13과 43 두 개밖에 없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랬더니 어떤 학생들이 얘기를 해요. 선생님, 혹시 얘네들이 음수가 돼서 곱해서 양수인 소수를 만들 수 있지도 않을까요? 뭐 예를 들자면 얘가 마이너스 1일 때 얘가 마이너스 13이 나온다면 곱해서 13이니까 이런 경우도 우리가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이렇게 질문을 해요. 그런데 보시면 이쪽이 요놈의 판별식을 한번 보세요. 요놈의 판별식은요, 9 빼기 10이기 때문에 이게 0보다 작습니다. 즉 얘는 이꼴 0이 근을 갖지 않아요. 그 얘기는 뭐냐? 얘 그래프가 X축 위에 이렇게 붕 떠있는 형태의 그래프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. 즉 얘는 항상 그 값이 0보다 큰 걸 볼 수가 있죠. 따라서 얘가 양수기 때문에 이쪽도 양수가 되어야만 합니다. 그래서 얘가 1인 경우와 얘가 1인 경우만 보면 되는 거예요. 오케이? 네, 결론적으로 A 교집합 B에는 13과 43이라는 원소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 문제의 정답은 2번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됐죠?